안녕하십니까. 사주를 풀 수 있는 논리적 강의 정유역학 정유 정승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제왕지에 대해서 공부할 차례죠. 제왕지는 이제 최고봉이죠. 이제 장성살이라고 얘기해요. 이제 신살에서는. 여기서 이제 먼저 좀 정리하고 갈게. 생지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욕지가 있고, 이제 관대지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건록지가 있습니다. 이제 제왕지가 있어요. 이제 이렇게 있고, 이제 여기가 이제 쇠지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병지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사지가 있죠. 이제 묘지가 있고, 절지가 있고, 태지가 있고, 양지가 있어요. 기운을 이제 대강 이런 이제 라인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좀 세다, 여기 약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냥. 근데 이런 이쯤에 이제 강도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쯤에 강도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게 삼해절지 같은 경우랄지, 이제 태지랄지, 양지는 그래도 좀 있는 거예요, 기운이. 쇠지도 기운이 어느 정도 상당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여기는 생지는 이제 태어난 아기, 여기는 욕지는 4, 5살, 여기는 이제 청소년기라고 했지 않습니까? 여기는 이제 사회에서 어느 정도 이제 안정된 자리를 잡고 좀 있는 사람. 여기는 이제 실질적인 최고봉의 자리죠. 이것은 의심할 것이 없고, 그리고 이제 쇠지가 쇠지. 우리 이쯤 되면 쇠지. 아직 병으로 가기는 좀 아니죠, 우리가. 여기 이제 쇠지가 이제 이쯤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이제 헷갈리는 게, 이 관대지 가지고 이제 헷갈려요. 청소년기다, 중이다, 직장에 막 들어간 놈이다, 이런 여러 가지 이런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중이다, 청소년이다, 직장에 막 들어간 사람이다 라고 확정을 지으면 안 돼요. 우리가 이제 설명하면서 그러한 성정이 있다라고 이 설명에 하는 그 어떤 테크닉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직장에 들어간 사람이 이제 막 생글생글 하잖아요. 그리고 어떤 아이디어도 막 내고, 좀 이렇게 세지 않습니까? 응? 그죠? 이 걸록인 사람이 직장에 막 들어와서 그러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제 특히 이제 관대지를 보면은 여기저기 설명하면서 저도 또 설명하면서 이 얘기도 했다, 이 얘기도 했다, 이 얘기도 했다 해요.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지금 뭔 얘기요? 중이라겠다가 중이하고 그러면 직장 막 들어간 사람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이런 성정이 다 들어있다. 아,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그렇게 딱 정리를 이렇게 하게요. 그렇게 하게요. 오케이. 이렇게 하고. 양간 제왕지다. 음간 제왕지. 이제 제왕지는 어차피 이제 다 아는 내용이니까, 저쪽에 이제 진즉 그 강의하면서 얘기했지 않습니까? 저번 초임 강의 때. 그러면은 이제 제왕지는 겁재 이렇게 그 경쟁성이 있는 데다 그 경쟁성이 굉장히 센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겁재의 성격이나 실적으로 이제 해석상에서는 제왕지 성격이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별 의식 안 해도 돼요. 12운성으로 제왕지 이거 별 의식 안 해도 돼요. 이미 겁재로서 해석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 이렇게 이런 부분이 있단 말입니다. 정인으로서 제왕지, 아니 토. 정인으로서 제왕지는 이제 단지 정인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정인의 기운이 이제 뻗쳐 넘치는 거예요. 이게 뻗쳐 넘친 거예요. 그 기운이. 에? 정인의 기운이 뻗쳐 넘치는 거예요. 정인의 기운이 지금 이렇게 제왕 같은 그런 성정이 나온다 이거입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가시면 돼요. 양인의 기질이지만 필요에 따라 자기를 숙일 줄 안다. 아, 이제 완숙에서 이제 그럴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이제 비견하고 겁재하고 차이점이 있지 않습니까? 비견은 우리 한 꾼에 똑같이 나눠 먹자시고, 겁재는 내 것은 내 것, 내 것도 내 것이고 네 것도 내 것이고, 그런데 겁재는 투기성이 있지만 융통성이 있다 했지 않습니까? 융통성.
비견은 융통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겁재의 최저력이나 자기를 숙일지 안다. 이것하고 비슷한 맥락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제가 하는 얘기가, 아, 이게 제왕이네, 세네, 그것까지만 딱 느끼면 됐지. 제왕인 뭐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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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은 이미 감적으로만 알으라 이거예요. 내가 이게 전체적으로, 아, 이것이 그 세기가 어느쯤 되네? 이 감적으로만 딱 알고 이렇게 들어가지, 뭐 저쩌고 저쩌고 나발 털어봤자 12운성은 강약으로 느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강약으로 느껴서 십성으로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 12신살은 강약이 아니란 말입니다. 특성이에요. 그러니까 십성하고 12신살은 나발턴데 쓰는 상황이고, 12운성은 십성의 강약을 느낌적으로 판단을 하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오히려 이제 더 가운하잖아요. 어? 아, 십성은 느낌적으로만 알면 돼? 아, 그러면은, 아니, 12운성은 그럼 십성하고 14만 좀 하면 되겠네? 아, 이게 딱 답이 나오잖아요. 이제 전부 다 이것을 이제 제왕이라고 했지만 여기서 딱 비견이라고 딱 겁재, 에? 겁재라고 딱 놓고 생각하면 똑같아요, 거의. 그러니까는 하나만한 얘기죠. 삼합운동의 중간자이다. 주도적인 성격이다. 장생은 시작자, 제왕은 최고점, 화개는 종결자, 일간은 겁재와 정인이다. 겁재와 정인이다. 같은 묘를 가지고 있는 천간끼리 교차 장생이다. 같은 묘를 갖고 있는 천간끼리 교차 장생이다. 이 말이 뭔 말이냐. 같은 묘를 갖고 있는, 에? 같은 묘를 계수나 해수 이렇게 있잖아요. 계수, 해수. 그럼 갑목에서 이렇게 저기 여기가 갑목에서 생지잖아요. 그리고 이제 계수는 묘목에서 이제 생지란 말입니다. 이 얘기를 이제 시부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갑계가 교차로 그 묘가 갑은 미토가 그 묘고, 계수도 이제 미토가 묘 아닙니까? 이게 계수나 갑이나, 에? 갑계가 묘, 그래서 교차로 장생이다 이 말이에요. 이런 얘기는 오히려 복잡하게만 해요. 그냥 통째로 딱 머릿속에 팽 돌아가면 돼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돼요. 제왕 양인은 어려움을 극복하려는 마음의 준비를 항상 하고 있다. 제왕 양인은 항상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하잖아요. 제왕. 그 마음의 준비를 항상 하고 있다. 자기를 닦아 승리하려 한다.
특히 운동선수, 투자 컨설턴트, 정인, 양인 등 좋은 쪽으로 발현되면 이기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한다. 비견은 스스로 자기를 개발한다. 걸록은 정관, 양인은 편관, 이것이 이제 짝이다 이거예요. 서로. 걸록은 정관이 다스리면 좋고 양인은 이제 편관이 다스리면 좋고 그런다 이거예요. 정인이면서 양인이니까 이 정인이 공부지 않습니까? 에? 정인은 공부인데 이게 이제 제왕이지 않습니까? 제왕지, 오와 이게 정인이. 그러면은 이제 공부를 남들보다 더 빡 터지게 하려는 그러한 시기심 같은 거, 그런 것이 있다 이거잖아, 공부 쪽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월지의 양인이면서 연월이 편관 조직이면, 월지의 이제 양인이란 말이 이제 그 이제 월지가 이제 그 양간에서 이제 제왕지란 얘기예요. 제왕지. 연월의 편관 조직의 연월의 편관 조직의 충성, 일시의 편관 나의 맹호를 추구한다. 이건 지금 십성 공부하면서 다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 연월에가 편관이 있으면 내가 조직에 충성하는 것이고, 나 쪽에 일시의 편관이 있으면은 내가 조직을 만들어서 내가 리더가 되려는 것이다. 에? 양쪽에 다 있으면 직장 다니다가 나중에 내가 창업한다. 이런 얘기 십성 강의에 다 들어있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이거 정확하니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 얘기를 여기다 적은 것이고요. 편관, 이 천간이 있으면 국병하면 알려진 사람이 된다. 지지의 편관 이를 처리하나 알려지지 않는다. 이것은 이제 제왕하고 좀 관련이 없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적어놨는데, 무슨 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관이랄지 재랄지 뭐랄지 이런 것들이 천간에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알려지는 거야. 알려지는 거. 어? 그러면은 이제 제가 편재가, 정재 편재가 이제 같이 있었다. 천간에가 그냥 만약에 그 사람이 이제 바람을 피웠다. 그냥 그러면 편재가 하늘에 떠있으니까 워메 정역학 아저씨 편재 있습니다. 뭐 이게 되는 거야. 에? 에? 그거예요. 그건 이제 이게 참, 그러니까 이 작구에서 천간에 있으면은 알려지는 사람, 지지의 편관은 일체를 하나 알려지지 않는다. 이 말은 편관에 국한되지 않고 모든 십성에 천간은 알려지는 거, 지지는 알려지지 않는 거란 말입니다. 지장간은 아예 그냥 있는지도 모르는 거, 이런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제 돈이 돈으로 치자고요. 그러면 천간에 돈이 떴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천간에 돈이 떴냐 그러면 이 사람이 재산이 만약에 10억인데 남들이 느끼기로는 이 사람이 한 20억 갖고 있는지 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지지에 이 사람이 실질적으로 재산이 20억인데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것은 남들이 10억인지 알아요. 그러면 이거 알부자라고 그러잖아요. 어? 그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예, 이것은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렇게 표출되고 하냐고 일반적인 사람보다 많이 있죠. 어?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이 그냥 뭐 보편적으로 이제 그냥 10억이라고 치면은 그 사람 100억인데 남들이 보면은 200억이 있는지 안다 그 말이요. 뭐 남들보다 적어갖고 그런다는 얘기가 아니고. 에? 중년의 경험과 아직 젊은 패기가 있어 노련한 추진력과 승부사의 기질이 있다. 양인과 편관 식상 틀을 깨려 함, 양인과 식상이 공존하면 양인이 식상으로 재를 추구하려 한다. 아니, 그 말이 식상 생재란 얘기예요. 비겁이 양인과 편관 식상이 공존하면은 양인과 편관 식상이 같이 있어요. 양인 편관 식상이 같이 있으면은 식상은 어떤 것을 관을 보고 개혁하려는 거잖아요. 바꾸려는 거잖아. 관을 봤을 때, 재를 봤을 때는 식상 생재를 하지만, 생재를 생하지만, 관을 봤으면 관을 고치려고 그러고 깨트리려고 이제 그런 거잖아요. 에? 근데 양인이 식상으로 보면은 양인 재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일단은. 그러니까는 비겁의 논리에서 이 양인은 어차피 겁재 아닙니까? 겁재랑 일간이랑 같이 그 식상으로 쫙 흘러가는 거죠, 이게. 에? 그래서 일을 크게 만든다. 일을 꾸려가려고 한다. 그 말을 여기서 이제 써놓은 것인데, 이것은 이제 그냥 제가 이렇게 막 이런 것도 여기서 좀 알아야 되겠네 하고 이제 써놓은 것이에요, 이런 것들. 그런데 이제 이 지금 여기 하는 제왕하고는 특별히 이제 관련이 좀 있기는 있어도 여기 12운성은 그 힘을 보는 거거든요. 힘의 크기를. 근데 거기서는 힘의 크기하고 좀 관련이 없는 얘기죠. 금묘화실, 시점, 그 궁성 육친 위치를 잘 파악해야 된다. 관사눌에 자기 본분을 편다. 양인 합살, 관사눈의 나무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양인 합살이 이게 이제 사주 해석상 문제인데, 양인이 합살하면 합살운에 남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양인이 이제 겁재가 있어요. 근데 을목이 양인이잖아요. 근데 편관이 날라오잖아요. 그러면 친구가 대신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도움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제 말로 써놓으면은 좀 막 어려운 것 같아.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뭐 이런 말들이잖아요. 이제 양인에 대해서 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들을 내가 이제 써놓은 거예요. 같이. 참고. 식신제살은 자기가 노력하여 쟁취하는 사람이다. 참고. 식신제살은. 식신제살이 제가 이제 나는 이게 식신제살에다가 재생살에다가 이게 뭐냐고. 어? 그러니까 이게 특히 식신제살형이요, 엄청나게 노력하는 거예요. 엄청나게 노력하는데 왜 그 식신제살이 왜 그렇게 노력을 하느냐? 가오 빠지기 싫어서, 한마디로 말해서 가오 빠지기 싫어서 하는 거예요. 가오 빠지기 싫어서. 어? 그래갖고 그런 사람들이 열심히 해서 어떤 그 편관을 이겨가면서 자기를 세우는 거예요. 어? 편관은, 편관, 식상의 편관을 보면 식제살은 그런 거예요. 약간 이렇게 자기를 세워가는 것이 약간씩 달라요. 그게. 제왕지다. 장남 장녀 노릇한다. 타인과 타협성이 전혀 없다. 이건 비견 얘기예요. 비견. 비견이니까 이건 걸록 얘기죠. 녹지는 비견이잖아요. 처세술에 능소능대하다. 이것은 이제 처세술 겁재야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건 이제 제왕 얘기예요. 이게. 자존심이 강하여 자력으로 개척하여 자수성가를 해야 된다. 에? 횡재하고 유산을 물려받으면은 날아간다 이 말이요. 근데 자존심이 강하여 이제 자력으로 해서 자수성가하는 거예요. 이게 그 동체를 이렇게 같이 갖고 있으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 지금 시대에서는 사주를 이렇게 쫙 보냐고 신강신약 따질 것도 없고 신강신약 갖고 어차피 사주 안 풀리거든요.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거이 사주를 구조를 봐야 돼요. 구조를. 그렇게 해서 사주를 풀고 약간 그 이 일간이 약간 약하지 않는 듯 이쯤 느끼면 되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이 횡재를 하고 한 달치 해서 유산을 날려버리냐 그러면 투기성 있잖아요. 어차피 자기 죄를 털려가잖아요. 그 자기 죄를 털어가는 거잖아요, 양인은. 근데 운에 딱 따라서 이렇게 그 운기가 맞아 떨어지냐면 어느 순간에 자기가 돈질 해가지고 돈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 투기성 때문에. 그래서 40전에 유산을 받으면은 자기 돈이 아니다라는 말이 그 기간 안에 어떤 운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재 털리는 운이. 그러면 그때 한 방에 보내버릴 수가 있다 이거예요. 유산 받았으니까 이제 자기 돈도 있고 이제 가오다시 좀 잡고 하다가 뻥도 치고 좀 해요. 그러다가는 이제 그런 운기가 들어왔을 때 돈을 어디다 잘못 투자했고 날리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자신력과 실천력이 왕성하나 뜻대로 되기 어렵다. 산전수전을 겪어본다. 인생은 전쟁터다. 제왕지가 있잖아요. 그러면 제왕지는 양인이에요. 양인. 그러니까 오히려 이 제왕지를 설명할 때는, 제왕지를 볼 때는, 제왕지하고 록하고 볼 때는 12운성 쪽의 구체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별 신경을 안 써도 돼요. 거기 같이 신경 쓰면 그러니까 헷갈리고 애매하거든요. 오히려 비견 겁재 논리로 생각을 하시고 그냥 이빠이 마시오로 강하다. 어차피 비견 겁재 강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아, 이거 제왕이네, 이거 걸록이 있네, 이쯤만 가도 되는 거예요. 이거 실질적으로 이제 이건 사주를 늘 풀어보면서 면담을 한 사람만이 그것을 알아요. 왜냐면 이거 다 했더만 곤란 생각도 안 하고 사주 풀거든요. 권록 제왕은 생각도 안 하고 사주를 풀어요. 근데 이미 그 주댕이 턴 속에가 그거에 싹 들어있어요. 그것을 그래서 내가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수완과 영향력이 대단하다. 장수, 수명이 극장수 할 수 있으나 평생 질병으로 사는 사람도 있다. 이건 병원에 가서 알아봐라. <clears throat> 왜냐면 그 양인이랄지 그 록이 있으면서 거의 만해버리지 않습니까? 그럼 한쪽으로 오행이 쏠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건강 볼 때는 그 사람이 건강하냐 안 건강하냐 그것은 그냥 그 사주가 음양오행 딱 쉬어가지고 개수가 어떻게 돌아가냐 그건 필요 없고, 아, 균일하게 돼 있으면 그냥 가누 깊게 산다 이렇게 보면 돼요. 오행 기운이 적당하게 들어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 역학관계에서 좀 오행이 찌울탕 되거나 어떤 역학관계에서 어떤 오행이 안 그래도 없는 오행을 막 치고 들어오거나 하냐 그러면은 그 부위에가 목이 너무 많아버리냐 그러면은 오히려 목에서 뭐 그 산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위산과다 될 수 있고 간이 오히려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간에서 토를 치니까 위를 치니까 그 기운이 그런 식으로 이렇게 오히려 강한 것하고 그것하고 맞는 것하고 그 두 개가 다 문제가 생기고 이제 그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냥 일단 그 병은 의사에게. 그리고 직업은 군, 검, 법관, 공직, 사주가 좋아야 그러는 것이고 무직, 백정, 장의사, 천직이면 사주가 이제 안 좋으면 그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사주가 탁한지 사주가 청한지 그건 사주 구조를 쫙 봐야 돼요. 그래야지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특성, 개성파, 독립, 독행한 인생, 여러 여명은 결혼생활에 지장이 있고 직장생활 하여야 이건 다 이해하실 것이고. 근록하고 비슷해요. 능소능대. 이것은 근록보다 한 수 높으니까 능소능대라는 말은 이제 제왕지에서 쓰는 거고 양인에서 쓰는 것이고 양인 겁재에서 쓰는 거예요. 완숙의 경기, 삼합 왕지로서 주동적 역할, 장성살 자기가 이제 주동적 역할을 한다 이거예요.
매사에 원만하고 능소능대하여 능률적이고 탁월함으로써 능히 만인 위에 군림할 수 있는 군왕과 같다. 벼이삭이 완전히 무르익어 속이 가득 차서 머리를 깊이 숙이는 것이 제왕이다. 자기를 숙이려고 한다. 겁재와 양인의 장점. 응? 어차피 겁재도 양인, 겁재가 어차피 양인이잖아요. 인간 양인 말고. 그럼 겁재도 어차피 자기를 숙이는 게 있잖아요. 그런 얘기들이요. 그런 맛이 있으니까. 아, 제왕은 자신의 벼슬과 권능보다 체험에 의해 현실과 인간관계를 합리적으로 능숙하고 원만하게 다스린다. 그러니까 그 관대지는 그냥 그 뿌라시같이 달려가는 것이고, 록지는 비견이잖아요. 비견 느낌이잖아요. 이게 융통성이 없어. 원칙대로 정관 같은 느낌으로 줄 서세요. 이런 느낌이고, 이게 이제 제왕지 같은 경우는 편관 느낌이죠. 편관 느낌. 응? 요령을 부를 줄 아는 거예요. 편관이 카리스마 있으면서 감성적이고 요령이 좀 있잖아요. 근데 정관은 건조하잖아. 이성적이고. 어? 그 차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원칙이나 사사로운 것에 구애받지 않고 현실적 효율적 위주로 가당성 있게 일 추진한다. 남성은 능소능대, 여성은 여장부로서 가장로서 현대여성으로서 당당합니다. 그런 얘기고, 걸록은 큰 일을 할 수 있지만 경험이 부족하나 제왕은 능히 큰 일을 감당할 수 있으니 독립하며 능력을 발휘한다. 천신만고를 해도 좌절하지 않고 아무리 실패라도 좌절하거나 체념하지 않고 능력 있고 경험 있고 지구력 있고 참을성이 있으므로 끝까지 추진하여 마침내 성공한다. 이게 이제 자기 힘이 강하니까 자존심이랄지 요령도 있고 하니까 이제 그렇게, 그러니까 걸록, 양인, 개고생, 자수성가, 성공. 여기가 딱 공식이에요, 공식. 예? 이제 걸록이나 제왕지는 이제 공식, 개고생, 개고생 이것이 자수죠. 성공한다. 성가. 딱 이게 공식이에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인생이 보편적으로 그렇게 가는 겁니다. 맨 처음에 힘쓰고 쫙 하면서 좀 실패도 하다가 나이가 좀 먹으면서 자기 힘이 있고 자기가 이제 격이 이렇게 리더를 할 수 있는 그런 파워가 있으니까 그렇게 가는 사람들이 많다 이거예요.
40 전에 부모 상속 시 파산 가능. 아까 그 얘기했죠. 직장 생활자 유지 가능할 수 있다. 원칙, 양인 재산 분탈, 일지 양인 부부 별도 거주, 몸 수술수 조심. 그러니까 그 양인을 몸에 차고 있으니까 수술수 조심하라고 그랬잖아요. 그 자기가 세니까 자기가 설치고 다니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양인의 기운이 세니까 한 오행의 기운이 세다 이거야. 아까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를 그렇게 이해하시면은 양인이 칼 차고 있으니까 뭐 수술수가 있다 이렇게 하는데 왜 양인이 칼을 차고 있는데 왜 수술수냐 라고 논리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그러니까 여기 보자고. 그 얘기 잠깐 놓고, 경쟁적 자립 승리, 성패 붙임이 크다. 어? 이게 양인이 수술수, 그러면 양인이 수술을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 공부하는 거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냥 거기서. 근데 양인이 있다고 봐보자고요. 예, 갑이에요. 그리고 묘에, 일단 여기는 갑, 묘, 양인이잖아요. 그분은 이제, 그 묘월의 갑목이니까 엄청나게 센 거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센 거예요. 그 일지의 양인을 찾다고 했을 때 어떤 것일까? 무오 이런 것이 되겠죠. 똑같은 얘기예요. 이거나 월지나 일지나. 무오 그러면 이거 자기 몸이기 때문에 이런다는 얘기예요. 그거는 이제 다른 상황에 이거 어떻게 엮어졌나를 봐야 돼. 양인은 파워고 이제 우리가 말하는 칼이고 전쟁터란 말입니다. 자기가 사는 거의 전쟁이야. 그냥 자기 하는 것이 자기가 사는 거의 전쟁인데 누가 자기한테 전쟁하라고 붙입니까? 월지에 있다가 하면 좀 달라. 사회가 나가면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사람도 올리고 나면 전쟁통이야. 근데 자기가 힘 뻗쳐서 자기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러고 설치고 다니다 보니까 다리도 부러지고 뭣도 하고 어디 다치기도 하고, 에? 자기가 겁없이 뭐도 달라들고 겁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문 사고가 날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오행적으로 이런 거 보자고요. 오행적으로 만약에 목기운이 강해버린다 이거예요. 그 목기운에서 이제 토기운을 쳐버리잖아요. 에? 그 목기운이 또 많으니까 거기에 넘쳐서도 안 좋잖아요. 이런 그 사주 구조 때문에 그것이 균형이 깨지니까는 거예요. 균형이. 오행의 기운이 균형이 깨지니까. 오행의 기운이 균형이 깨져서 오행의 기운이 깨져 있고 자기는 설치고 다니고, 에? 술도 적당히 한두 잔만 해야 되는데 사정없이 빨아대불고 이 양인의 배포에. 그러니까 몸이 망가지는 거지. 양인이 칼 찼다고 해서 지가 누가 칼을 누가 찌르냐고요. 꼭 보면은 뭐 죄를 털어간다고 하면 누가 자기 죄를 털어간지 알다. 누가 자기를 털어간 게 아니고 자기가 가다 돈질 해갖고 돈 날려버린 거예요. 이것이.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일단 양인과 건록은 이 십성 기운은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자구에 그렇게 매달려서 이거 뭐이다 뭐이다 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쉽게 가는 거예요. 쉽게. 제왕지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